저기 여러분, 언니들, 언니 3명, 언니들, 일로 와봐요, 일로 와봐요. 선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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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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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완전 신나, 완전 신나.
그랬구나.
나 우리 점핑 가족인 줄.
어,
빨리 와봐, 빨리 와봐. 와!
지금 바로 심판이야.
그러니까 가르쳐줄게.
네네.
일단 할 일이 있어요. 점핑스타 구독 눌러야 돼.
점핑스타, 그 다음 올림픽공원, 마지막 뭘까요?
올림픽 수영장.
올림픽 수영장.
올림픽 수영장.
마지막 끝에 하나 더. 나 김해.
김해, 김해.
어. <laughs>
자, 제가 제 마음대로 쏘겠습니다.
대박.
예, 이렇게 호응 잘하시면 선물 받아요. 아버님, 아셨죠? 어디 가지 말고 계속 구경하셔야 돼요. 그 소리도 좀 질러주시고, 아셨죠? 자, 그러면 다음 곡 어르신들은 이거 이렇게 뛰시면 안 되고요. 예, 이 사람들만 뛰어야 돼요. 아셨죠? 자, 뭐냐? 스매싱! 자, 스매싱!
네.
Let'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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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인데.
아, 조정 좀 하시고.
Let's!
네.
자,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아주 강렬한 곡입니다. EVERYBODY, EVERYBODY 클론 노래입니다.
자.
살아보니 내 청춘이 참 금방 가더라. 인생 너무도 짧아 힘들어하고 고민하지 마. 매일 똑같은 생활 똑같은 하루를 반복하지만 때론 놀기도 하고 즐기면서 사는 거지 뭐.
Everybody, let's get away. 리듬에 몸을 맡겨. Everybody, dancing alright. 다 함께 즐겨보자. 클론의 리듬에 맞춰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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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It's party time!
어느 날 돌아보니 나의 삶은 사라져. 무미건조한 삶에 반복되는 날들 뿐이야. 그래 인생 뭐 있냐, 한 번 사는 인생인데 뭐 그냥 맘 가는 대로 몸 가는 대로 떠나가 보자.
Everybody, let's get away. 리듬에 몸을 맡겨.
EVERYBODY dancing alright. 다 함께 즐겨보자. 클론의 리듬에 맞춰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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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It's party time!
여러분, 박수 한번 주세요.
와, 이분들 진짜 대단하시다.
점핑스타예요.
와.
이분들 점핑스타예요.
점핑스타에 잡아드릴게요.
네, 이분들 점핑스타예요.
점핑스타예요.
어디 있냐? 올림픽 수영장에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올림픽 수영장에 오시면 이 운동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안 뛰셔도 돼요. 네, 이건 공연이니까 어디까지나. 자.